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7세대, 이번엔 정말 다릅니다. M4 칩셋이 탑재되면서 영상 편집, 그래픽 작업, 3D 모델링까지 거뜬하게 소화해요. 기존 M2보다 최대 1.5배 이상 성능이 올라가서 실제로 작업 속도가 확연히 차이나더라고요. 11인치는 휴대성, 13인치는 작업 공간. 어떤 크기를 선택하느냐가 관건인데요. 저는 결국 멀티태스킹과 영상 작업을 자주 하다 보니 13인치의 큰 화면에 만족하고 있어요. 하지만 아이패드는 프로만 있는 게 아니죠. 가볍게 공부용이나 필기용으로는 에어나 미니도 충분히 좋습니다. 무엇보다 지금은 카드사 제휴를 통해 최대 10%까지 할인도 가능하니까 공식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